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딩이에요. 오늘 소개할 책은 쉿! 안개 초등학교 2 도망발의 주인이에요. 이 책의 주인공은 묘지은이라는 아이예요. 묘지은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묘지은 주위에서 자꾸 이상한 일이 생겨서 걸핏하면 저녁을 다녀요. 1년 365년 5일 가운데 360일쯤 뿌연 안개가 금실금실 거리는 안개초등학교로 전학을 오게 되지요. 묘지은의 별명은 묘지예요. 하지만 묘지은을 그렇게 불리는 걸 싫어하지요. 그의 등장인물은 묘지은의 단장 도마구, 반장 유주, 과학선생님, 묘지은의 담임선생님, 질탁쌤이에요. 도마구는 까무잡잡하고 키가 작은 아이예요. 눈동자도 아주 새까매서 친구들이 블랙홀 같다고 해요. 그리고 묘한 재주를 부리지요. 질탁쌤은 묘지은의 담임선생님이에요. 슬리퍼를 질질 끌고 다니면서 30cm 살을 딱딱 치고 다녀서 생긴 별명이래요. 이 책은 으스스하고 조마조마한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책장 앞에 별 표시가 있으면 다음 장을 넘길 때 마음의 준비를 하고 넘겨라는 주의 표시가 있어요. 앞 줄거리를 말해드릴게요. 3학년 4반 수업이 과학실에 있을 때 정전이 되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빨간 불이 나타나더니 과학쌤이 왔어요. 정전이 돼서 교과서가 보이지 않으니 무서운 이야기를 해준다고 했어요. 쉬는 시간이 되었지만 정전은 계속되었어요. 묘지은은 교실과 꽤 떨어진 화장실에 갔는데 앞서가고 있는 반장 유주를 봤어요. 하지만 도마고 말고는 이야기를 하고 지내는 친구가 없어서 묘지은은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화장실에서는 유주가 흐느끼는 소리만 들렸어요. 볼일을 보고 화장실에서 나오려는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그 순간 불이 들어오자 흰색 타일 위로 하얗고 긁힌 자국이 있는 맨발이 보였어요. 교실에 돌아간 뒤로 묘지은에게는 으스스하고 섬뜩한 이야기가 계속되었답니다. 제가 재밌게 읽은 부분은 도마고가 묘지은에게 반쪽이라고 한 부분이에요. 그 부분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반쪽이 반쪽이, 우리가 좋아하는 반쪽이. 세상에는 가끔 반쪽이로 태어나는 아이가 있어. 머리도 반쪽, 몸도 반쪽, 코, 입도 반쪽, 팔다리는 하나뿐, 귀랑 눈도 하나뿐. 반쪽짜리 머리는 아기 베개로 채우고 모자란 팔다리는 베네 저고리로 채웠지. 우리가 널 좋아하는 이유는 네가 반쪽이라서 네 반쪽이 되고 싶어서야. 떨어져 나온 것들은 언제나 머물 곳을 찾아. 네 곁에 있으면 외롭지 않아. 네 반쪽이 되면 이 세상에 붙어 다닐 수 있어. 쫓겨나지 않아도 돼. 묘지은은 반쪽이래. 반쪽으로 태어났대. 이게 바로 출생의 비밀. 묘지은은 출생의 비밀. 이 부분이 왜 재밌었냐면 약간 오싹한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아직 오싹한 느낌이 든 적이 없어요. 제가 겁이 없는 걸까요? 아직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걸까요? 이 책도 엄청 재밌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추천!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안녕!